Hello man.
감성!
회로
회로! 제 뒤에 보이는 바닷가는 저의 고향인 오이도의 감성회로와 리버노스 김민호 군과 함께 출격했습니다.
사호선 맞은편 당고개에서 오이도까지
오이도까지 한 시간 오십오 분인데 저희는 차를 타고 한 시간 <laughs>
오십 분에
도착을 했습니다.
뒤에 보이시는 제가 준비하고 있는 밴드는 코로나라는 아주 유명한 팀인데 그 다음 저희가 헤드라이너를 맡게 됩니다.
공연을 앞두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
버스킹 하면 회기동 로맨티스트인데 이제 앞으로 방학동 로맨티스트 이전에 마지막 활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또 의미가 색다른 공연이 되겠습니다. 또 오늘 또 공연을 열심히 담기 위해서 철저히 준비를 해왔습니다.
철저히 준비를 해왔습니다.
해왔습니다. <laughs> 별로 안 철저한데?
<laughs> 장형 소감이 어때요?
또 이렇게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또 함께 공연을 할 생각을 하니까 설레네요. 오늘 또 화이팅 해볼게요.
우, 좀 이따 봐요.
서로 찍어주기?
바다 촬영은 처음?
바다 촬영 처음.
아,
종점에서 종점까지도 처음. 네.
되게 이쁘게 나온다.
view가 좋은.
말로만 듣던 <laughs> 전지규의 고향 오이도에 처음 와봤는데 아 너무 멀던데요. <laughs>
아, 근데 진짜 멋있다. And so it is, just like you said it would be. Life goes easy on me most of the time. And so it is, a shorter story. No love, no glory, no hero in her sky. I can't take my eyes off you. I can.
지금 나 되게 되게 좋은데?
야, 아, 여기 봐, 그치?
아 되게 좋아.
<laughs>
반바지 입고 왔나 봐.
몰라.
네, 어, 감사합니다. 네.